달러에 팔고 왔어요. 100달러. 올해 말까지 buyback 옵션, 그러니까 다시 구입할 수 있는 권한을 줬는데 전쟁이 안 끝나니까 다시 구입하더라도 공장을 가동할 수가 없잖아요.
아유, 음,
이게 끝나버리면 그러면 이제 그 권리가 사라져버리면 안 되니까 이걸 연장해야 되는 문제가 있고.
음,
그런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최근에 EU가 지금 우크라이나 재건 비용을 러시아의 서부 자산을 다 압류해가지고 그 돈 가지고 이거 우크라이나 재건 비용으로 써버리겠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러시아에서 이 강도 같은 놈들아, <laughs> 생 재산을 가지고 쓰겠냐 이놈들아 지금 이렇게 반발하고 있고, 이게 지금 벨기에가 지금 반대하고 있잖아요.
음,
브뤼셀. 만약에 이러면 보복 조치가 들어오죠. 그럼 러시아에 투자되어 있는 서부 자산이 만만치가 않아요. 그죠? 오스트리아 은행도 있고, 아마 오스트리아는 자기 은행 뺏길까봐 겁날 거고, 만약에 그럼 우리도 괜히 유탄을 맞아서 현대차, 삼성 전부 다 서방의 조치에 대한 보복 조치로 러시아가 다 압류해버리겠다.
음, 음, 음,
지금 북한이 우리 개성공단하고 지금 저기 금강산 그것도 자기 압류해서 국가 소유로 해버리겠다고 되는 거잖아요.
음,
이렇게 돼버리면 국가 국제 질서가 완전히 망가지는 거죠. 소탕 대신하는 겁니다. 그래서 난 유럽의 지도자들이 너무 단견이고 문제가 많다고 봐요.
음,
러시아 phobia에 빠져 있어가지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지금 포기하면 우크라이나뿐만 아니라 발트 3국, 라트비아, 에스토니아, 응? 리투아니아 세 군데부터 시작해서 폴란드, 헝가리, 옛날에 히틀러가 침략하듯이 침략할 거다 이렇게 막 그 상상을 하잖아요. 나토 사무총장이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음,
푸틴이 웃긴 뭘 우리가 유럽을 침략한다는 거냐. 지금 러시아 땅이 1700만 스퀘어 킬로미터입니다. 세계 최대 영토를 가지고 있는 나라가 지금 푸틴은 유럽에 대한 관심이 별로 없어요.
음,
오히려 지금 동방으로 유라시아 프로젝트라 그래서 이 시베리아 개발부터 시작해서 동방경제 포럼을 만들어가지고 하바롭스크, 블라디보스토크 이쪽에다가 집중 개발을 강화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거 지금 푸틴이나 푸틴을 뒷받침하고 있는 러시아 리더십의 기본 마인드가 러시아는 아시아를 껴안고 우랄산맥 동쪽으로 이동해야 된다. 아예 수도를 모스크바에서 시베리아나 우랄산맥 동쪽으로 이동시켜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음,
유럽에 신경 쓸 여유 없다. 이런 거죠.
음,
대신 우크라이나는 왜 그러냐? 우크라이나는 같은 형제 같은 나라잖아요. 같이 그 키예프가 옛날에 그 슬라브 민족의 기원지라고 알려져 있고, 그리고 소위 마이단 운동을 통해서 친러 정권을
음, 음.